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봤서영입니다. 제가 지금 어떤 스튜디오 같은 공간에 나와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이곳은 한국이 아닙니다. 바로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있는 볼보의 이엑스 삼십이 이렇게 비밀스럽게 자리한 곳에 나와 있어요. 제 앞에 보이는 이 널찍한 플랫폼이 바로 볼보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죠. 에스이에이 플랫폼이 나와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배터리가 널찍하게 깔려있는 거 알 수 있고요. 이 플랫폼을 바탕으로 해서 뼈대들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나서 볼 수 있는 볼보의 새로운 전기차의 아주 새로운 실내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물을 직접 봐야겠죠. 여기 너무너무 빛나는 모습으로 나와 있는 ex thirty 지금 한번 살펴보시죠. 볼보의 ex thirty 따끈따끈 이번에 출시하게 된 이 차량은 볼보에서 가장 작은 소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저는 너무 반가워요. 왜냐면 저는 어, 경차 오너기도 하고 작은 차를 사랑하기도 하잖아요. 사실 좀 작고 컴팩트하게 가볍게 몰 수 있는 전기차가 나오기를 정말 바랬는데 신차가 잘 안 나오는 볼보에서 이렇게 새로운 소형 에스유브이를 내놨다는 게 일단은 너무나 반갑습니다. 이 차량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차입니다. 주행거리가 짧지 않아요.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해서 사백팔십 킬로미터 갑니다. 싱글모터 기준인데요. 우리나라에 출시하는 차량이 바로 싱글모터 롱 레인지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가는 차가 되고요. 한국에 들어오면 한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주행거리가 낮아지기 때문에 한 사백 이삼십 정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은근히 잘 달리고 은근히 오래 가는 꽤나 실용적인 전기차인데 지금 보세요. 디자인을 보면 실용적이라는 느낌보다는 뭐야? 왜 이렇게 예쁘지? 반짝반짝거리네? 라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합니다. 위쪽에 보시면 후드 부분들, 볼보스러운, 볼보에서 거의 처음 보는 디자인에 아주 쉐입이 독특한 이런 후드부 디자인 차용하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당연히 볼보의 아이덴티티를 딱 드러내주는 바로 이 사랑의 큐피트 <laughs> 모양의 엠블럼 들어가 있는데 요것도 바깥쪽에 입체적인 라인들이 이렇게 살아있게 돼요. 상당히 독특한 모양새인데 보통 내연기관 같은 경우는 앞쪽에 그릴이 확실하게 드러나 있지만 전기차이기 때문에 그릴이 삭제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완전히 막혀 있는 거 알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볼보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토르의 망치, 이게 여러분 실물을 보면요 너무 예쁩니다. 보시면 토르의 망치가 아주 더 입체적인 패턴을 가지고 나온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아래쪽에 피아노 블랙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좀 강렬한 가니쉬를 드러내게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면서도 약간의 가니쉬를 통해서 블랙 색상과 기존 차량의 바디 컬러를 잘 조화시켜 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런 하단부의 립 스포일러라던가 이런 앞쪽의 소재들은 플라스틱인데요. 플라스틱 느낌이 나지가 않아요. 살짝 그 차갑고 반짝이는 싸구려 소재의 느낌이 아니라 좀 고급스러운 재질이 드러나는 플라스틱입니다. 소재감을 달리하고 공정을 달리해서 이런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상당히 신경을 써서 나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측면부로 한번 보실까요? 와, 저는 이 측면부를 봤을 때 어, 생각보다 차가 별로 안 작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전장은 사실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뭐 굳이 비교하자면 현대차의 코나 보다는 약간 짧은 친구고요. 베뉴보다는 좀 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차가 안 작아 보이냐라고 보면 선들을 굉장히 잘 썼어요. 지금 이렇게 도어 쪽에서도 쭉 안쪽으로 음각 형태로 드러나 있는 이런 선들, 그리고 위쪽에 있는 캐릭터 라인들, 그리고 블랙 색상과 이런 바디 색상을 역시 투톤으로 형성해 놓은 것, 이런 것들이 차량의 전체적인 세련미와 더불어서 존재감을 조금 더 부각시켜 줍니다. 그래서 차가 아주 작아 보이지 않는다는 거. 전기차이지만 어, 카메라 사이드 미러를 넣진 않았습니다. 클래식하게 일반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조금 더 어, 편리하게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보통 전기차면은 공기역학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도어 캐치를 매립형으로 넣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 뭐야, 이 차량 전기차인데 이 공기역학 괜찮을까? 봤더니 공기역학 계수가 거의 영 점 이팔 씨디 정도로, 그렇게 공기역학을 좀 훌륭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런 휠의 공정을 또 보실 수 있겠죠. 지금 이십 인치 타이어 껴져 있는데요. 공기역학을 위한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 확인할 수 있고, 특이하게 이렇게 휠 스포크 여기에 보면 볼보라는 레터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런 시도들이 좀 새롭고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 볼보의 이엑스 삼십이 전기차에서 어떻게 보면 이엑스 라인업의 시작을 알리는 게임 체인저가 될 차량이기 때문에 이엑스 삼십이라는 레터링 아주 강렬하게 어, 박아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요거는 지금 좌측뿐만 아니라 우측에도 동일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전기차라는 거 알 수 있는 이 충전구 보시면 위쪽 완속 충전 아니면 이 급속 충전 모두 다 이렇게 어, 뚜껑 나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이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한정된 세그먼트에서도 꽤 고급스럽게 다 넣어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소형 에스유브이들은 요거 뚜껑 하나만 있고 막 그러거든.
저는 개인적으로 후면부도 상당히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공도에서 지금 이 스페인 현지에서 이 차량의 그 후면부 달리는 모습들을 이렇게 저도 운전하면서 막 봤었는데 상당히 일체감이 있는 디자인입니다. 요렇게 그릴부에 역시 딱 피아노 블랙 색상으로 어, 네모난 박스 형태를 그리고 있는데요. 우측에 보시면 테일 램프가 아주 화려해요. 역시 이렇게 일렬에 어, 램프부 드러나 있고 사실상 C자형을 돌린 그런 모양새로 보시면 됩니다. 우측에 볼보라는 레터링에도 역시 불빛이 들어와서 좀 디테일에 신경 쓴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이 후면부를 인테리어한 익스테리어 디자이너, 그러니까 외관 디자이너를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 차량이 소형 에스유브이잖아요. 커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 차량을 디자인하는 데 중점을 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깔끔한 네모를 그리면서도 바깥쪽으로 계속 힘을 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커다란 디테일들을 이렇게 넣어놓고 가장 마지막에 아주 세부적인 세심한 포인트들을 넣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선이 가운데서부터 쭉 우측으로 드러날 수 있도록 디자인한 부분이 디자이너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더 아, 차가 커 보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이퍼 모양이 조금 특이해요. 보통 여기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앞쪽까지 나와 있잖아요. 보시면 윙 스포일러가 살짝 내려온 형태예요. 그래서 이 와이퍼가 올라갔을 때 이 안쪽까지 딱 이렇게 쓸고 지나갈 수 있도록 좀 실용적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나온 독특한 디자인 확인할 수 있고요. 트렁크 공간의 버튼은 바로 이 피아노 블랙의 가니쉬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버튼이 눈에 별로 띄지가 않아서 디자인적으로 하나의 일체감이 좀 역시 느껴지기도 해요. 열었을 때 보시면 쭉 전동식으로 열리게 되고요. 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리프터 부분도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그러니까 체급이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고급스러운 디테일들이 많이 눈길을 끕니다. 열었을 때 이 공간감은 한 삼백 리터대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열 폴딩이 당연히 가능하죠. 버튼을 내려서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반대쪽에서도 내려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셨을 때 삼백 리터 정도 되는 공간이 한 세 배 정도 가까이 빠지게 되거든요. 요렇게 널찍하게 드러나는 트렁크 공간부 확인할 수 있죠. 보시면 알겠지만 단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열과 이 트렁크 공간 연결해서 뭐 차크닉하고 차박하고 사실 키가 아주 큰 성인이 아니라면 사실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어, 아래쪽에도 공간이 더 나와 있죠. 들었을 때 이렇게 널찍합니다. 이 공간이 생각보다 진짜 널찍하게 파져 있어요. 거의 손바닥 하나 정도의 깊이로 더 드러나 있기 때문에 물건을 더 싣기가 용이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이엑스 삼십이 진짜 마음에 드는 게, 보세요 여러분, 이게 딱 트렁크 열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트렁크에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아예 수치화해서 그려놓은 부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 유모차부터 뭐 여기 캐리어, 뭐 이런 골프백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간다라는 <laughs> 내용이죠. 어, 그런 걸 알려주는 이런 독특한 아, 귀여운 캐리커처 같은 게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런 부분들 진짜 자동차 다른 제조사에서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디테일인데 이런 것들이 숨어 있다라는 부분들이 상당히 매력적이죠. 또 하나 여러분이 눈여겨보셔야 할 포인트가요. 바로 이 열에서 딱 들어오셨을 때 이 열에 앉았을 때 만나볼 수 있는 독특한 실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센터 콘솔부에 수납함 있거든요. 근데 보이세요, 이거? 너무 귀엽죠? 이 수납함에 좌우에 이런 너무 키치하고 귀여운 어, 그런 그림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런 거 진짜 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런 건 디테일을 발견하고 뭐야, 이 차 너무 귀엽잖아? 막 이렇게 어, 인상이 확 또, 어, 크게 귀엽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열에 앉았으니만큼 공간 한번 볼까요? 이 공간 아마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플랫폼의 한계가 있죠. 물론 전기차이기 때문에 약간은 축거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쓰면서 더 늘어날 수는 있지만 사실 아주 그렇게 눈에 띄게 엄청나게 광활한 legroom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먹 한 두 개 반 정도 드러나는데요. 어, 약간 성인 남성분이라면 딱 그냥 legroom 공간이 타이트하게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의 전고도 사실 그렇게 높지는 않기 때문에 헤드룸 공간도 마찬가지예요. 주먹 한 두 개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도 이 차량이 두터운 어떤 루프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글라스 루프로 통창의 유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약간은 더 개방감이 일단 느껴져서 덜 답답해 보이긴 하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 한번 참고해 보실 수 있겠고요. 가운데 따로 별도의 armrest나 이런 것들은 나와 있지 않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 열도 한번 앉아볼까요? 짜라란! 이엑스 삼십의 실내를 <laughs> 타보겠습니다. 아, 사실 제일 기대를 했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면 실내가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어요. 볼보의 스타일을 유지하나 싶었는데 아닙니다. 자세히 뜯으면 거의 다 다르다 볼 수 있는데요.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게 이런 대시보드의 이 소재. 뭐야, 이 조약돌을 막 잘라다가 이렇게 붙여놓은 것 같은 느낌으로 상당히 입체적인 패턴의 그런 무늬들 드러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아주 입체적으로 대시보드 전체도 쭉 나와 있는데 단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좀 쑥 들어가 있는 느낌을 받게 되고요. 위쪽에 올라와 있는 이 독특한 재질의 요런 앞쪽 부분은 스피커입니다. 마치 그 홈 사운드, 사운드바처럼 쭉 길쭉하게 스피커부 나와 있게 되고요. 보시면 하만카돈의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차봤서영은 비앤더블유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의 빠순이기 때문에 아, 조금 아쉽긴 해요. 근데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체급에서는 아주 초고급형의 하이엔드 오디오보다는 하만카돈 정도의 브랜드로 좀 넣어 들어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보시면 눈이 좀 깔끔하죠. 운전대를 잡았을 때 눈의 시야를 거스르는 게 없습니다. 이유는 모든 물리 버튼들을 삭제했어요. 보통은 이렇게 뭐 공조부 있어야 되잖아요. 없고요. 하나의 디스플레이에 전부 집어넣었습니다. 사실 이 형태는 떠오르는 브랜드가 있죠. 테슬라 차량과 거의 흡사한 느낌이긴 합니다. 그런데 어, 디스플레이 형태 자체가 조금 더 컴팩트한 느낌이 있고요. 좌우 쪽에 보시면 볼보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세로형의 송풍구가 같이 맞닿아져 있어요. 그리고 이 송풍구의 디테일이 상당히 신기합니다. 안쪽에서 ambient light가 켜질 것 같은 독특한 느낌의 그런 크리스탈 형태로 나와 있는데요. 이런 것들 덕분에 볼보스러움은 유지하고 있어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 변속기도 없고요. 이렇게 스티어링 휠 쪽에 레버 형태로 들어가게 되죠. 어, 이 차량을 아래쪽으로 딱 downshift를 하면 그때서야 D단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런 변속의 부분들은 이렇게 좌측 상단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차량의 남은 주행거리 같은 전기차 관련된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면 전체적으로 앞쪽으로 가장 먼저 가게 되고요. 어, 다음 버튼 누르면 이 아이콘도 보게 되죠. 약간 아, 그 갤럭시, 요즘 갤럭시의 유아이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전체적으로 스마트폰을 좀 키워놓은 느낌이 많이 든다라는 거. 대시보드가 그냥 일렬이 아니라요. 요렇게 독특한 모양새를 드러내고 있는데, 마치 스티어링 휠에 보시면 아래쪽에 이 모양 있죠. 이거를 그냥 확대해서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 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스티어링 휠과 더불어서 좀 입체적으로 두 개가 다 눈에 들어오면서 통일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아래쪽이 변속 부분이 없으니까 완전히 깔끔해졌잖아요. 당연히 이렇게 널찍하게 수납 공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고요. 이 수납 공간이 꽤나 혁신적입니다. 이번에 볼보 ex30 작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신경 썼다는 거 수납 공간에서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안쪽에 C타입 포트 두 개 들어가 있고 어, 뚜껑을 통해서 이렇게 닫으면서도 손쉽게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널찍하게 패드 나와 있는데 왼쪽에서 무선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볼보 이엑스 삼십이 어, 시동을 걸 때 물리키를 삭제했어요. 카드키가 되었습니다. 역시 테슬라랑 좀 비슷한 부분인데 카드키를 이쪽에 왼쪽 패드에 대고 있으면 시동을 걸 수 있게 됩니다. 역시 핸드폰 무선 충전 당연히 되고요. 가장 제가 놀라웠던 게 요거예요. 어, 컵홀더 어디 있어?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넣는 건가? 막 이랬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죠. 보시면 이렇게 서랍처럼 나오게 됩니다. 컵홀더 두 개 사용하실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요렇게 하나만 두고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한 번 더 넣으면 싹 깔끔하게 <laughs> 들어간다는 거. 그러니까 이쪽 앞쪽에 공간을 조금 더 자유롭게 이용도 할 수가 있고, 더 큼지막한 가방이나 신발 이런 것도 다 넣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작은 공간의 한계에서도 굉장히 많은 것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이 좀 눈길을 끌고요.
차량의 윈도우 조작 버튼이 독특하게 가운데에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요렇게 누르면 <laughs> 왼쪽 누르고, 요렇게 하면 오른쪽 누르고. 요거는 사실 제가 보니까 약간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 같긴 하지만 도어 부분이 아무것도 없이 깔끔하잖아요. 여기에 어떤 버튼도 나와 있지 않아서 눈을 편안하게 하는 데는 거의 가장 역대급 수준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요거까지 한 번 더 열렸으면은 요, 그래서 요 안에도 수납을 할 수 있어서 참 좋았을 것 같은데 그렇진 않고 이 안쪽에, 안쪽에 앞에서 집어넣어서 뒤 끝까지 활용할 수 있는 잠재력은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볼보 하면 언제나 시트였거든요. 볼보스러운 시트. 사실 약간 디테일은 좀 달라졌어요. 그리고 소재감도 좀 다릅니다. 전체적으로 실내에 완전히 재활용이 가능한 소재들을 많이 썼어요. 이것도 지금 페트병에서 따온 막 그런 재활용 소재들이다 보니까 패턴도 독특하고 안쪽에 문양도 독특하고요. 어, 앉았을 때 이 착좌감도 좀 독특합니다. 어, 볼보의 기존의 편안함을 좀 유지하면서도 약간 더 좀 타이트하게 조여주는 맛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스웨덴의 볼보의 북유럽 감성을 알게 해주는 깨알 같은 어, 스웨덴 국기 디테일은 역시 이엑스 삼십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작은 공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도어 부분의 수납 공간도 꽤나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이 도어 부분이 전체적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에요. 앞쪽에서 잘려 있죠. 그래서 조금 더 긴 물건들도 수납할 수 있도록 꽤 공간을 똑똑하게 활용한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소형 에스유브이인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똘똘한 소형 전기 에스유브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볼보의 따끈따끈 새롭게 나온 신차 전기 에스유브이죠. 소형 에스유브이 이엑스 삼십을 살펴보셨습니다. 제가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지금 와 있다고 했잖아요. <laughs> 느껴지지 않으시겠지만 실제로 이곳, 어, 현지에 나온 이유는 바로 제가 보여드린 이 차량을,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처음으로 먼저 시승해보기 위해서였습니다. 긴 말할 필요 없겠죠. 이 차를 직접 타봤을 때 어떨지 백만 유튜버와 함께 이 차를 한번 타보고 솔직한 시승 후기 전해드릴게요. 공격적인 가격을 가지고 나오지 않으면 십일, 어? 십일, 아, 십.
그럼 심장마비 걸려요.
아, 무슨 소리예요?